지난 영상에 육절기 그리고 찹커터기 리뷰를 한번 해봤었는데요. 슬라이스, 고속 슬라이스 기계 중에는 끝판왕인 하이서브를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 대표님이 허락을 해주셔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배려해 주신 사장님께 다시 한번 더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절기를 일단은 제외하고 찹커터기랑 하이서브랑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찹커터기의 단점을 보완한 게 하이서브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이 명칭이 하이서브라고 하기도 하고 몇 가지의 명칭이 있는데요. 명칭을 하이서브라고 칭하겠습니다. 일단 제원을 한번 보시면 길이가 약 한 2700 정도 되고요. 가장 넓은 부분이 한 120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170 정도 됩니다. 찹커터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장점이라면은 최대의 장점이 아무래도 이 고기가 나오는 벨트이거든요. 이유는 이 벨트에서 다른 공정으로 넘어갈 때 다른 기계가 붙어가지고 자동으로 뭐 세절이나 칼집이나 아니면 뒤쪽에 뭐 포장이나 이 작업의 공정을 순서대로 이렇게 쭉쭉 연계가 되는 반면에 찹커터기 같은 경우는 그냥 썰려서 이렇게 기계로 밀려 나와서 다 썰려지면은 뚜껑을 열고 또 고기를 또 다른 곳으로 손으로 옮겨 가지고 다음 공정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사용하는 모델은 IONE-420이라고 되어 있고요. 전부 다 한글이 지원되고 손으로도 잘 인식이 되고요. 면장갑에서도 잘 인식이 되고 또 면장갑에 핏물이 묻어도 이게 굉장히 인식이 잘 되더라고요. 몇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기존에 찹커터를 썼을 때는 이 아래쪽에 이렇게 못 같은 게 고기를 고정할 수 있는 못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측면 쪽에만 이렇게 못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고기가 좀 덜 해동됐을 때 이 못이 정확하게 못 잡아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날에 고기를 치면서 고기를 이렇게 흔들어 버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고리에서 빠지게 되니까 일정한 두께로 못 치거나 또 엉뚱하게 이렇게 잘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잘 해동되면 그런 부분이 없는데 너무 잘 해동이 되면 이쪽이 날 부분인데요. 첩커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로펠러처럼 회전이 돼서 이렇게 고기를 자르는 반면 이 날은, 하이서보 날은 칼질할 때 밀어치기 아니면 당겨치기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고기를 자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자르거든요. 고기가 해동이 많이 되게 되면 일반 살고기는 괜찮은데 막이 있는 고기 있죠. 안창이나 정각이나 표면에 막이 있으면 그 막의 탄성이 때문에 많이 녹아서 정확하게 절단이 안 되고 그 막을 기점으로 해서 다 이렇게 고기가 더더더덕 붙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좀 단점인데 이 기계도 이제 어느 정도 첩커터기보다는 좀 해동을 덜 해야 제대로 딱 절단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단점이라면 이게 날 부분인데 날의 가격이 너무 비싸요. 뭐 제조사마다 다르겠지만 이 날개 같은 경우는 한 400만 원? 400, 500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한 달에 뭐 서너 번씩 날을 갈아야 되는데 이 날 가는 비용이 굉장히 또 뭐 한 4, 50만 원씩 이렇게 든다니까 유지 관리 비용이 날 부분에서 좀 많이 유지 관리 비용이 드는 것 같습니다.